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.
네.
1971년 1월 2월 8일. 네, 이씨의 여성분이에요.
보기 드문 존재라고 합니다. 이분은 보기가 드문 능력자를 조금 갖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지금 조금 답답한 기운도 조금 돌고 있는 부분도 있네요.
어,
좀 알아주는 명성운도 명성학 기운도 조금 있으신 것 같고 남 좋은 일을 조금 많이 시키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이분에 대해서 뭐가 궁금하신지는 모르겠으나 이 사람의 성품 성향을 보면 똑 부러집니다. 아나무인 성격도 조금 있으신 것 같고 아나무인 성격이긴 하지만 자기가 좀 할 말은 좀 하고 살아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존재라고도 합니다. 그렇다고 어줍지 않은 말을 하거나 어줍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그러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올곧은 성품도 있고 자기 고집도 만만치 않으신 분이고 또 자기 고집대로 밀고 나가는 성향 성격이기도 하라고 합니다. 뭐 나쁜 것보다는 뭐 좋은 길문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좋은 소식 계속 이분에 관한 거는 좋은 소식에 관한 부분들이 조금 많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. 금전에 관한 부분도 우수하고 자식운, 자녀운 이러한 부분도 좀 우수하고 배우자운도 우수하고 건강운도 우수하고 <laughs> 직업운도 우수하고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열심히 계속 이렇게 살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네,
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바쁘세요. 이분도 바쁘게 사시는 분이고 바쁘게 살려고 노력하시는 부분이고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많습니다.
네, 네.
그래서 좀 멋있네요.
음,
여자지만 또 남장부의 사주처럼 여장부 같은 스타일도 좀 있기도 합니다. 사람을 이렇게 거느리는, 다스리는 이런 힘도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
음.
올해도 이분은 되게 바쁜 한 해라고 해요. 손대는 것마다 다 잘 될 거고, 근데 시비구설은 조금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.
아,
시비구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주관하는 대로 하고자 할 때는 꼭 중간에 방해하는 기운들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. 근데 크게 크게 시비구설에 관한 온기만 들어와 있을 뿐이지 크게 사건화가 되거나 문제가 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음.
이분은 70세까지는 무난합니다. 탄탄대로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막 나 혼자 해먹어야지, 나 혼자 다 해먹어야지 이러한 성품이보다는 내가 다 이만큼 쌓아놔야지, 내가 이만큼 다 만들어놔야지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많으신 분들이라서, 그러니까 이것도 나를 자기만을 위한 이렇게보다는 전체적인 부분을 생각하고 그렇게 움직이시는 분 같아요. 되게 이렇게 명약 기운도 되게 많으시고 괜찮네요. 이분 자체가. 누구신데요?
이분은 이호선 교수님이라고 아세요?
이호선 교수가 누구예요?
상담을 좀 많이 잘 해주셔가지고 좋은 쪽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.
네, 본 것 같기도 해요.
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진짜 제가 그냥 본 그대로 되게 멋있는 분인 것 같다 했는데
계산적으로 그냥 움직이고 사시는 분은 아니에요. 되게 막 스스로가 의협심도 좀 있으셔가지고 남 눈치 보지 않고 이렇게 되게 고집스러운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내가 해야 할 말은 꼭 하고 사는 이런 직성부리도 있어서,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나쁘게 작용을 하거나 나쁘게 들어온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힘이 다행히도 좋은 쪽으로 긍정한 쪽으로 많이 뻗쳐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지라 부정적이거나 안 좋은 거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
뇌질환 기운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머리를 좀 많이 쓰시는 일을 하다 보니까 뇌질환에 관한 부분, 질병에 관한 부분, 질환에 관한 부분은 잔잔하게 들어와 있지만 특히 셋 중에서 저는 뇌질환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관리 잘 하시고 잘 드시고 뭐 하시면 또 다르게 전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, 당장 뇌질환이 그랬다 해서 뭐 오늘 내일로 막 터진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이분한테는 그 기운이 도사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만 좀 관리 잘 하시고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단군!